오늘은 당신이 감사하기로 한 열두 번째 날입니다. 어제 의도적으로 멈추는 연습을 했다면 오늘은 그 멈춤의 순간에 감사를 떠올리는 훈련을 해보세요. 감사는 우리의 삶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습니다. 멈춘 순간 이렇게 되뇌어 보세요. 나는 오늘 일 퍼센트 더 감사하기로 했어. 이 순간 감사할 이유를 찾아보자. 작은 것이라도 좋습니다. 따뜻한 햇살, 누군가의 미소, 한 모금의 물. 감사할 이유를 떠올리며 미소 지어보세요. 참 신기하게도 세상은 당신이 보고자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. 하지만 당신이 보고자 하는 의지가 없다면 세상은 당신의 욕망에 의해 가려진 부족만을 보여줄 것입니다. 그렇기에 진정으로 당신이 보아야 할 것들을 보아야 합니다. 바로 감사한 일들을 말입니다. 그리고 그 감사가 당신의 하루를 얼마나 평온하게 만드는지 느껴보세요. 하루 동안 딱 한 번이라도 감사를 떠올릴 수 있다면 당신은 또 한 걸음 더 성장한 것입니다. 당신을 응원합니다.